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전원책입니다. 오월의 끝입니다. 그리고 지방선거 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만 하루가 지나면 이 지방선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보니 작년 봄부터 이 선거 연속입니다. 일 년 전이죠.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포함된 사칠 재보선이 끝나자 곧장 대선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재보선 전인 작년 연초부터 이 민심 위반이 두드러졌습니다. 작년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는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 최초의 정권 심판 선거였습니다. 격차가 크게 났죠. 그 뒤에 이 지난 삼월 구일 대선까지 이 정권 교체 열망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문자 그대로 정권 교체 열망이 지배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지난 대선은 좌우 진영의 운명을 건 대회전이었습니다. 대선 두 달 뒤 권력 이양이 있었고, 그로부터 한 달이 채 안 되어 다시 지방선거와 일곱 곳 국회의원 보궐선거를 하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내일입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또 벌어졌던 걸까요? 민생은 아랑곳하지 않고 거대 야당이 된 민주당은 다시 이 나라의 기틀을 바꾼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검수완박 정국이 벌어졌던 겁니다. 대선에서 패배해 권력을 빼앗기자 민주당은 미래 세대를 위한 고민은 차치하고 다음 선거인 지방선거의 승패도 아랑곳 없이 오직 자신들의 안전만 생각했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을 지키겠다. 검수완박은 위헌이다. 아무리 떠들어본들 소용없었습니다. 이 소수 여당이 된 국민의힘도 이제 검수완박법을 현실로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위헌이고 꾸댔다면, 헌법을 파괴한 것이라면 치열하게 무효투쟁을 해야 할 텐데 너무 조용합니다. 선거 때문입니까? 그도 그럴 것이 검찰의 수사권을 빼앗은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경찰이든 중수청이든 권력이 마음만 먹으면 검찰보다 더 쉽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문민정부 역대 그 어느 대통령보다도 막강한 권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과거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마도 중수청이 현실화되면 야당도 이 점을 깨달을 것입니다. 경찰과 공수처, 중수청을, 국수본을 손에 쥔 막강한 권력의 실체를 말입니다.
작년 사 일오 재보선부터 이번 지방선거까지 선거 연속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포퓰리즘의 확산입니다. 둘째, 네거티브의 확산입니다. 저는 그 두 개로 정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포퓰리즘의 확산은 공동체의 생존을 위협할 정도가 됐습니다. 지난 대선은 포퓰리즘이 포퓰리즘으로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여야 모두 매표 행위에 나선 선거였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은 놀랍게도 기본소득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세계 최초라고 할까요? 그는 거기에다 기본주택, 기본금융이라는 기본 시리즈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청년기본소득, 농어촌과 문화인수당, 상병수당, 장년수당, 그 외에도 온갖 이름을 붙인 선심성 공약이 뒤따랐습니다. 솔직히 윤석열의 공약도 포퓰리즘 성격이 짙었습니다. 아니, 포퓰리즘입니다. 원가주택부터 코로나 재난지원금 오십조 즉각 지급, 또 있죠. 노동이사제 도입, 이 병사 월급 백만 원, 부모급여 월 백만 원, 아이를 낳으면 월 백만 원씩 준다. 기초연금 인상 등 여야 후보 모두 집단주의적 성격이 강한 마치 배급제 같은 선심성 공약에 몰두했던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경우 이재명의 공약보다는 덜하지만 그 공약을 다 지키려면 이백구조 재원이 필요하다고 분석이 될 정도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대선을 계속하면 우리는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 잘해도 포르투갈 정도로 뒷걸음질을 칠 것이요. 잘못하면 그리스, 심한 경우엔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처럼 국가 부도의 수렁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누구 말처럼 베네수엘라로 가는 길이 훤하게 열리는 겁니다. 어쨌든 그 첫 단추, 이 코로나로 인한 자영업자 소상공인 손실보상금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추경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한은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기준금리를 벌써 다섯 차례나 올리는데 여야는 돈을 더 풀기 위한 줄다리기를 한 것입니다. 결국 지방 이전 지출까지 합하면 전체 규모는 당초 오십구조 사천억에서 육십이조 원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 결과 국채 상환액은 당초 정부 안인 구조 원에서 칠조 오천억 원으로 줄어들며 정확히는 이조 육천억이 빠졌습니다. 처음 계획대로 적자 국채 발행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합니까?
정부와 국회가 벌인 이번 추경 선심은 올해 오십삼조 삼천억이라는 느닷없는 세수 초과 덕분입니다. 세수 초과는 그런데 예상하는 것이니, 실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예상하는 것이니, 이번 지원금은 한은에서 대부분 돈을 빌려서 지급을 합니다. 나중에 세금이 그치면 갚는다는 거죠. 그런데 만에 하나라도 이 세수 초과 예상이 어긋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조선일보 사설은 가불외상 추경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가불외상. 이 세수 초과는 이미 떠난 홍남기의 작품이었으니 이제 운을 하늘에 맡겨야 합니까? 어쨌든 삼십 일 오후부터 삼백칠십일만 자영업자 등에게 최대 천만 원의 손실보상금 지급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먹구구가 아니길 정말 고대합니다. 지급 대상도 이 매출액 십억 원 이하 소기업에서 매출액 삼십억 원 이하 중기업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추경 실질 지출 규모는 정부안 삼십육조 사천억에서 삼십구조 원까지 늘었습니다. 삼십구조 원이 풀리는 겁니다. 특별고용, 프리랜서, 문화예술인에 대한 지원금이 당초 정부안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는 것과 이 법인택시 전세버스 기사에 대한 지원금이 당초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는 것을 언론은 주목했습니다. 어떻든 이번 추경은 윤석열 정부의 첫 추경이자 지방교부금으로 나가는 부분을 빼고도 삼십구조나 되는 사상 최대 규모의 추경입니다. 더 큰 문제는 아직 오월인데 벌써 올해 들어 두 번째로 추경을 편성했다는 점입니다. 엄청난 적자를 예상한 초슈퍼 예산을 편성한 올해 이 사상 최대 추경을 두 차례 하는 걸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걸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물론 코로나 손실보상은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지출 경쟁을 할 만큼은 해야죠. 예산을 다 뒤지더라도 따질 만큼은 따져야죠. 뉴딜 정책이니 뭐니 하는 모든 예산을 다 뒤져야 되지 않습니까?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이천이십 년 이후 여덟 차례 추경의 규모만 총 백구십오조 오천억이나 됩니다. 그 전에 이십 년간 추경을 모두 합한 것보다 육십 퍼센트 가까이 많습니다. 새 정부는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해 이십조 원을 충당하겠다고 장담했지만 실제는 칠조 뿐이었습니다. 게다가 말씀드린 대로 한쪽은 돈을 거둘 목적으로 금리를 올리는데, 한국은행은 지금 금리를 계속 올려야 하는데 한쪽은 돈을 푼다는 것도 이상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에 이르고 있는데 한꺼번에 수십조 돈이 풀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한국은행은 금리를 더 크게 올려야 할 것이고, 그러면 천팔백오십 조가 넘은 엄청난 가계부채를 진 서민, 그 중에서 구백구 조로 추정되는 돈이 바로 자영업자의 가계부채입니다. 이 천팔백오십 조 서민의 가계부채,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이자 부담은 더 늘어납니다. 동아일보 사설의 표현이 이렇습니다. 여당은 선거 전에 추경안에 합의해 돈을 나눠주게 됐다며 흡족해하고, 제동을 걸어서야 할 야당은 증액에 성공했다며 자랑하고 있다. 오늘 제가 문자를 세 개나 받았습니다. 야당 의원들 문자 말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추경을 증액했습니다. 자랑스러운 문자를 보냈더군요. 매일경제 사설은 이번 추경을 여야의 야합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이렇습니다. 선거 사흘 앞두고 코로나 손실보상 금액 대상 늘린 여야의 야합. 그렇습니다. 야합입니다. 문제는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온갖 선심성 공약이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포퓰리즘 시대입니다. 광역단체장 후보자들은 말것 없이 기초단체장들까지 사탕발림 공약을 내놓습니다. 어느 야당 도지사 후보는 신생아 부모들에게 오 년 동안 월 칠십만 원을 수당으로 지급한다고 하고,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가사수당을 지급한다는 후보도 있습니다. 가사수당? 어느 여당 후보는 시내버스 요금 전면 무료화를 공약하기도 했습니다. 구억 원 이하 재산세를 전면 감면하겠다는 여당 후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야 가릴 것 없는 포퓰리즘이 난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선심성 공약이 난무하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지난 이십사일 이번 시도지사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필요한 재정 규모를 오백조 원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무려 오백조입니다. 며칠 전 매일경제 기사 제목입니다. 가사수당 공짜버스 퍼주고 재산세 백 퍼센트 감면 지르고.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런 포퓰리즘의 끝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어떻든 지방선거 디 마이너스 원 지금 판세는 어떨까요? 국민의힘은 과연 사 년 전 참패에서 벗어나 이번 지방선거에서 권토중래할 수 있을까요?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영호남의 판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영남은 국민의힘, 호남은 민주당. 승부는 역시 수도권 선거에서 갈리게 됐습니다. 서울은 오세훈이 모든 여론조사에서 오차범위 밖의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천도 여론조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국민의힘 유정복의 우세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경기도지사와 인천 계양을의 국회의원 보궐선거입니다. 국민적 관심이 쏠리는 곳이죠. 이 두 선거는 여론조사 기관마다 결과가 다를 정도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여론조사 결과도 차이는 납니다. 그것도 상당히 납니다. 그런데 그 흐름은 일치합니다. 오늘은 방송 삼 사 여론조사를 중심으로 전체 판도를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아홉 곳, 민주당 네 곳, 경합 네 곳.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지상파 삼 사가 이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그리고 입소스에 의뢰해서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삼 일간 조사한 광역단체장 선거 여론조사인데 사실상 공표할 수 있는 마지막 여론조사입니다. 국민의힘은 영남 다섯 곳과 서울, 강원, 그리고 충남, 충북 이 아홉 곳에서 우세했습니다. 민주당은 호남 세 곳과 제주 등 네 곳에서 앞섰습니다. 경기, 인천, 대전, 세종 등 네 곳은 양당이 오차범위 내에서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최대 열세 곳, 그리고 최하 아홉 곳 승리입니다. 어쨌든 국민의힘의 승리가 예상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당초 아홉 곳 승리를 목표로 했으니 이 또한 사 년 전 참패의 기저효과라고 해야 할까요? 사 년 전엔 딱 두 곳 빼놓고 모두 빼앗겼죠. 제주는 무소속 원희룡이 당선됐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선전의 기준인 일곱 곳에서 여덟 곳 승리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선거 디 이인 어제 여야는 목표치를 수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심 호남 세 곳을 제외한 전 지역 승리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재명의 김포공항 이전 공약이 제주도지사 선거에 지금 파란을 불렀습니다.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기존 국민의힘 지역구였던 네 곳, 그러니까 분당갑, 보령서천, 대구 수성을, 창원, 의창 외에도 국민의힘은 적어도 한 석을 추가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인천 계양을과 원주갑 둘 중에 하나를 이긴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방선거 이대로 좋을까요?
광역단체장 선거를 제외하면 구의원 선거는 말할 필요조차 없이 시의원, 심지어 구청장 선거도 깜깜이 선거 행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개 후보자의 경력이나 정책 등은 확인하지 않고 정당별 투표 행태를 보이는 것이죠. 국민의힘이 좋으면 국민의힘 후보가 누군지도 모르고 찍고, 민주당이 좋으면 민주당 후보가 누군지도 모르고 찍는다는 겁니다. 교육감 선거는 그러니까 더 심한 깜깜이 선거입니다. 정당 표시도 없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대중의 관심이 적어서 지방선거는 대선이나 총선보다 투표율이 낮습니다. 많이 낮습니다. 이래서 선거의 승부는 양당 지지층의 결집도가 좌우할 공산이 큽니다. 오월 이십팔일자 조선일보 일면 헤드라인입니다. 여야 모두 투표하면 이긴다. 그렇습니다. 투표해야 이기는 겁니다. 그날 끝난 사전투표율은 구백십삼만 명이나 참가해서 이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역대 지방선거 투표율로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여야 모두 지지층이 결집했다고 합니다. 어느 쪽이 결집했을까요? 어떻든 낮은 투표율 때문에 여론조사가 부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대 간 투표율 격차가 큰 것도 변수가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젊은 쪽에서 투표율이 낮습니다. 이런 경향이 이번에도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어쩌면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민주당 쪽에서는 오히려 샤이 민주당이 많다고 합니다. 지난 대선 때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포인트씩 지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많았는데 개표 결과는 놀랍게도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은 젠더 문제가 막판에 개입되기 때문에 차이가 줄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선거는 정당 지지도가 선거 결과를 좌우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광역단체장까지도 대중은 세상 경력이나 정책보다 지지하는 정당을 따라 투표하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당 지지율에서 민주당을 앞지르고 있는 국민의힘이 망외의 승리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망외의 승리라면 어디가 최대일까요? 호남 삼석을 빼면 나머지는 국민의힘이 전부 독식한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 민주당의 정당 지지도가 추락한 게 지방선거 승부를 좌우할 것입니다. 정당 지지도가 왜 추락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신이 살겠다고 밀어붙인 검수완박법, 또 하나는 대선 패배 두 달 만에 송영길이 물려준 텃밭에 출마한 이재명 후보.
방탄조끼라는 지탄이 나왔습니다. 이 두 사건은 민주당을 최악의 구렁텅이로 내몬 사건입니다. 결국 정도를 걷지 않은 것이 스스로 무덤을 판 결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놀라운 공약을 보았습니다. 아까 포퓰리즘 확산을 말씀드리는데 송영길이 던진 이 귀를 솔깃하게 하는 뉴스입니다. 송영길은 당선 후 모든 서울시민에게 일 인당 백만 원씩 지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솔직히 제 귀도 솔깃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재난지원금 한 번 외에는 국가로부터 그 어떤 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귀가 솔깃하죠. 세금만 많이 내면서 말입니다. 송영길이 이십구일 오후 중랑구 면목시장 유세에서 한 말은 이렇습니다. 송영길이 시장되면 일 년 안에 우리 천만 시민 일 인당 백만 원씩 강남구 구룡마을 부동산 개발 이익을 돌려드리겠다. 정말 놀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뒤에 덧붙인 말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제 이야기 직접 들었으니까 송영길 시장 시켜놓고 일 년 안에 백만 원 안 주면 시장실로 찾아오시라. 성남 대장동에서 조 단위의 개발 이익이 흘러가는 것을 본 때문일까요? 그래서 구룡마을을 개발하면 조 단위가 아니라 십조 단위로 돈이 흘러간다. 이겁니까? 그럼 백만 원 지급을 장담했습니다. 그동안 부동산 개발업자가 가져갔던 이익을 우리 시민이 품으로 돌려드리겠다. 그는 이날 페이스북에도 다시 그 공약을 확인했습니다. 이 구룡마을 개발 예상 이익 중에 십조 원을 천만 시민 일 인당 백만 원씩 돌려드리겠다. 그런데 이런 공약보다 논란에 휩싸인 것은 김포공항을 이전한다는 공약입니다. 이건 더 놀랍습니다. 김포공항을 이전해요. 이 공약은 송영길과 이재명의 합작 공약입니다. 송영길은 케이티엑스를 제주도까지 연결하겠다는 공약도 내면서 지난 이십칠일 계양을에 출마한 이재명과 정책협약을 맺고 김포공항을 이전해 수도권 서부 일대를 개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포공항을 옮긴 그 대안은 간단합니다. 서울 강남권은 청주국제공항을, 동부권은 원주공항을 이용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케이티엑스를 해저터널로 제주까지 연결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케이티엑스로 제주와 서귀포까지 연결하면 서울역, 수서역, 창동역에서 케이티엑스로 제주까지 두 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다.
사실 김포공항 이전 공약 발단은 송영길이 아니라 이재명이 오월 이십칠일 김포공항을 이전해 수도권 서부일대를 개발하자고 주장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이재명의 말이 이렇습니다. 김포의 많은 분이 소음 피해를 겪고 있고 인천국제공항과 대체공항도 인근에 충분하다고 판단한다. 이러자 국민의힘은 현실성이 없다며 총공세를 폈습니다. 중앙선대위 박대출의 말입니다. 서울시장 후보가 서울공항 없애고 청주 원주 가서 항공기 타라고 한다. 표 짜고 내놓은 공약이 맞느냐. 이준석은 제주공항에서 긴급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이곳 제주도로 오는 대부분의 여행객들은 김포공항을 통해서 오게 된다. 김포공항의 폐항은 결국 관광객의 상당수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재명의 김포공항 이전 공약으로 민주당 내부에서도 파열음이 나왔습니다. 이 제주가 지역구인 의원들은 이십팔 일 오영훈 제주지사 후보와 함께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제주의 미래가 제주도민의 자주권이 특정 정치인의 발언에 좌지우지 된다면 그게 정당한 것인가? 제주도당 위원장 송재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은 식구인 제주 의원들과 한 번도 논의된 바가 없다. 중앙당도 이 이야기를 전혀 모르고 있다. 서귀포 출신 위승곤의 말은 짧지만 더욱 신날렸습니다. 일고의 가치가 없는 내용이다. 민주당에선 경기지역 후보들이 성남 서울공항을 이전하고 이 대통령 공항의 기능은 김포공항으로 옮기자고 한 공약과 상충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의 김포공항 이전 공약은 막판 지방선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재명 역시 정면 돌파 의지를 내보이기 때문입니다. 송영길은 이 싸움에 끼어든 것인데 이 국민의힘 오세훈 역시 끼어들 수밖에 없으니 싸움은 확대일로입니다. 오세훈이 말입니다. 한 분은 하마터면 대통령이 될 뻔한 분이고 또 한 분은 민주당 대표를 이 년 가까이 했다. 인천국회의원과 서울시장 자격이 없는 게 아니라 정치권에서 퇴출해야 한다. 이 공약은 민주당으로서는 제주지사 선거 최대 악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민주당 선대위 관계자의 한탄입니다. 선거가 어려울수록 겸손하게 이 지역구 골목을 더 치열하게 돌았어야 했는데 대선 때처럼 한 방에 어전화리 했던 것 같다. 대선 운동과 지역구 선거운동의 차이점을 잘못 이해한 자충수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김포공항을 이전하는 것은 단지 공항을 이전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리입니다. 우선 김포공항은 영종도 공항을 보완하는 공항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공항이라는 얘기입니다. 군사안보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주 등 국내 지역으로 연결하는 터미널입니다. 도심에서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터미널 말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비행기가 수직으로 이착륙하는 시대에 대응하는 의미도 있다고 했습니다. 뭐 여객기가 수직으로 이착륙을 해요? 그게 해리어 전투기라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정치인들이 천박한 지식은 그 바닥이 어딜까요? 해저터널을 만들면 제주까지 두 시간이면 간다고도 했습니다. 해저터널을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아무리 적게 잡아도 십 년입니다. 세종시를 만들 때 청와대까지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린다고 한 게 생각이 납니다. 기막힌 헌정이었습니다. 제 책 전원책의 신구조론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정치인은 딱 세 부류가 있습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천박한 자, 무지한 자, 천박하면서도 무지한 자. 요즘 천박하면서도 무지한 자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